자, 미증시 주요 이슈 한번 가보도록 하죠. 이제 삼 대 지수 하락했죠. 금리 인하 기대감 약화에 상승폭 반납했다라고 하는데 십일월 달은 어쩔 수 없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바랄 수 있는 건 뭐다? 우선은 십이월 달은 금리 동결로 가기 때문에 시장이 조금 이제 그 바로 전달인 십일월 달에 좀 흔들리는 거죠. 자, 근데 재밌는 거 뭡니까? 십일월 달에는 에프오엠씨가 없는 상태에서 십이월 달에 금리 동결 가능성이 커지기 때문에 선반영이 돼가지고 십일월 달에 지금 다 데미지를 받고 있는 거죠. 자, 근데 이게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은 시장은 아, 그래, 십이월 달에 그냥 동결로 가겠구나라고 그냥 딱 받아들인 시점이 어느 순간 와요. 그건 아무도 몰라요. 어느 순간 오고 나서 그럼 그 다음에 뭘 보겠습니까? 일월 에프오엠씨를 보겠죠. 그죠? 일월 에프오엠씨. 게다가 일월 달은 각국들이 뭐 합니까? 이천이십육 년에 대한 새로운 어떤 경제정책과 모든 것들을 발표하면서 일월 효과, 기대감을 가질 수 있는 정책들을 발표를 되게 많이 한 게 일월이에요. 자, 그러면은 그 일월의 기대감이 언제부터 들어오겠습니까? 십이월로 들어오는 거예요. 한 주, 한 달씩 지금 땡겨가지고 선반영되고 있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십일월 달은 아무것도 에프오엠씨 없는 상태에서 십이월 달 동결한다고 하니까 그게 지금 선반영되고 있는 거고요. 이게 점점점 십일월 말, 십이월 초로 가면은 일월 달에 일월 효과에 대한 부분, 그리고 일월 달에 금리나, 일월 달에 금리나 하겠지라는 그런 기대감이 십이월 달에 들어오면서 그때는 이제 십이월 달에 분위기가 달라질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 상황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전반적인 큰 그림을 그리실 수 있을 거라 판단합니다. 아시겠죠? 이런 선반영에 대한 부분이나 이런 것들은 제가 그 와우 아카데미 강연에, 강의에 다 넣어놨으니까 그걸 보시면 조금 지금 상황에 와우 아카데미 강의 보신 분들은요, 그 시장 보는 방법 있죠. 그거를 제가 막 설명드린 그걸요, 지금 다 대입을 한번 해보세요. 이미 대입해가지고 보니까 아, 알겠습니다라고 하는 리플들이나 인스타 디엠들이 되게 많이 와요. 그러니까 제가 그 강의 해놓은 것들을 지금 상황에 한번 대입해봐요. 공부는 언제 하기 좋다? 공부는 시장 좋을 때 하기 어려워요. 시장 안 좋을 때 할 수 있거든요. 시장 좋을 때는 뭘 매수 매도 하더라도 다 수익 나기 때문에 공부 따위 눈에 들어오지 않아요. 근데 시장 안 좋을 때는 내 종목을 다시 바라볼 수 있고 지금 시장을 다시 바라볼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중심 지키세요. 지난 거 어쩔 수 없어요. 어떻게 할 겁니까? 어쨌든 십일월은 십이월 달에 있는 것이 선반영되기 때문에 실망감이 반영되면서 지금 주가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고, 엔비디아 실적이 뭐가 문제가 있어요? 기업들 실적 뭐가 문제가 있습니까? 다 잘 나오잖아요. 기업들은 다 할 거 잘하고 있어요. 근데 외부적인 이슈 때문에 두들겨 맞는 건데 그런 것들은 그냥 외부적인 이슈, 니들 문제이기 때문에 기업들 난 내 거 잘하고 있어. 아, 뭐 지금은 시장이 뭐 외부가 외부적으로 이렇고 수급이 이렇고 이런 상황 때문에 내가 얻어맞고 있긴 하지만 걔 그건 걔 문제고 난 내 문제 없어. 시장은 맨날 그런 애니까, 월가는 맨날 그런 애니까 맨날 헷가닥 헷가닥 하고 막 그러니까 뭐, 어, 판 뒤지는 것 지금 지들 마음대로 분석하고 이때는 좋았다고 했다가 이때는 나쁘다고 했다가 언제는 유가가 높 유가가 높은 게, 아, 지금 유가가 높은 게 소비가 많아가지고 뭐 수요가 증가하는 것 때문에 유가가 증가해서 너무 좋다, 경기 좋다라고 평가했다가 언제는 유가 높은 게 정말 미쳐서 유가가 높아지고 있다 이렇게 또 평가도 하고 지들 마음대로예요. 똑같은 현상 가지고도 해석이 완전 달라져요.
그러니까 그때그때 상황 맞춰서 해야 된다는 거죠. 지금은 누군가 경기 침체설을 얘기하는 증권사 직원이 있잖아요. 그 사람 잘라야 돼요. 그 사람은 도움이, 회사에 도움이 안 되는 인간이에요. 기업들은 너무 잘하고 있어요. 실적 잘 나와요. 엔비디아 미친 실적이에요. 칩 하나 팔아서 칠십 퍼센트가 넘게 남는데요. 근데 작년 와이오와이로 전년 동기 대비 몇십 퍼센트씩 또, 또 성장했어요. 매년 매년 몇십 퍼센트 성, 성장을 해요. 이게 말이 된다 생각하세요? 이런 것들을 봐야 돼요. 핵심은 뭐다? 다 필요 없고요. 기업이에요. 기업의 실적이 좋으면요. 백날 뭐 외부적인 이슈 가지고 막 흔들흔들 해도요. 그거 가지고 눌리면 오히려 그걸 이용해서 계속 매수 매수. 그래서 제가 그랬잖아요. 십일월 달은 매수 전략, 눌릴 때마다 매수 전략, 눌리면은 좀 기다렸다가 매수 전략. 그게 맞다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있어요.